갤럭시아에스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갤럭시아에스엠 오늘 상한가 안착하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STO 관련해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그리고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테니 관련 내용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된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기술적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흐름을 보게 되면은 뭔가 이슈가 되면은 계속해서 급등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것이 피크를 찍으면은 바로 제자리로 오는 그러한 모습을 반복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상승 흐름이 나와도 어느 정도 강세를 보여준 다음에 재차 하락 가능성은 있다. 아, 이거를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이렇다 할 반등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많이 올랐을 때는 꼭 챙기면서 봐야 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다시 STO 관련된 이슈가 이제 생겼는데요. 자, 과거에 생겼을 때 이 이슈가 있었을 때가 바로 이 영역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부각이 됐죠. 그러면은 자, 이 정도의 상승 가능성은 이제 염두를 어, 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시장이 부진하다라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시장 급락만 아니라라면은 어, 이러한 테마성 종목들이 시장의 활기를 피는 어, 그런 시장이고 어, 그런 조건이 만족스러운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더 부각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상한가 이후에 어, 며칠간 이 공방을 보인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왔을 때부터 어, 매도를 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과거와 지금이 이제 다른 점이 뭐냐면은 자, 이때 당시, 이때 당시 그리고 지금 뭐 얼마 전에 이 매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바로 상승하는 흐름보다는 자, 이 영역에서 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좀 걸쳐야 된다. 그래서 요 구간 있죠. 뭐 요런 구간, 자, 이런 구간이 어, 앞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자, 이러한 구간을 잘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 에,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빠지는 이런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요 구간을 보게 되면은 음, 첫째 날이죠. 이렇게 올랐다가 빠지는 구간, 예, 여기 아래꼬리가 생기는 이런 구간, 그리고 이때 당시에도 올랐다가 빠지는 이런 구간이 있죠. 그래서 이런 구간을 잘 보셔야 된다. 왜냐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물이 여기 있기 때문에, 매물이 여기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 뒤 매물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된다라면은 요 고점 라인도 어, 돌파를 할 수가 있지만, 어, 이 이후로도 매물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사실 이 천팔백 원대에서 어, 삼천팔백 원대까지 가면은 정말 많이 오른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는 어, 절대 욕심을 내면 안 된다. 아, 이 말씀을 좀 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STO 관련된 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 이게 법제화하기 위해서 논의가 됐었던 건데 폐기가 됐거든요. 근데 이게 재발의가 되면서 지금 이슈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때 당시 이슈랑 지금의 이슈는 같다. 아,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상승 흐름을 봤을 때는 좀 더 상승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시장이 지금 부진하기 때문에 수급이 더 몰릴 가능성이 있다. 자, 맨 처음에 이것들이 에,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게 생각보다 큰 뉴스일까라고 이렇게 고민도 좀 해봤지만, 지금 보게 되면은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이 꽤 여러 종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모멘텀이 부재한 시장에서 이 STO 관련된 종목들이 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또 이 종목은 또 비트코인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가격이 에, 상승을 보여준다던가, 특히 미국 정책, 특히 트럼프가 이 비트코인과 관련돼서 어, 긍정적인 발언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지지율이 올라간다. 자, 그래도 올라갈 가능성은 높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자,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주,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